어느 회사의 회의실, 평범한 40대 남성이 발표 중 갑자기 쓰러진다. 동료들이 놀라며 달려오고 화면이 급격히 어두워지며 전개가 이뤄진다. 겉으론 멀쩡했는데 사실 그의 간은 이미 80% 이상 망가져 있었습니다. 응급실, 의사 긴박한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간경화 말기입니다. 더는 버틸 수 없습니다.
간, 신장, 췌장, 폐이들은 침묵의 장기라 불립니다. 증상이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챘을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경고 없는 살인자라고 부르는 침묵의 장기들입니다. 1. 침묵의 장기란 손상이 심각해질 때까지 특별한 증상을 내지 않는 장기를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간, 신장, 췌장, 폐가 있습니다. 장기별 손상 진행도 증상 없음으로 인해 말기 진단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간 재생의 함정. 술을 즐겨온 어느 남성이 건강검진에서 정상이라 들었지만 어느 날 황달로 쓰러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간은 재생력이 뛰어나지만 그만큼 손상이 심해질 때까지 증상이 없습니다. 지방간 간염 간경화 간암으로 이어지며 WHO 통계에 따르면 아시아권 간암 사망률은 여전히 높습니다. 3. 신장 고유한 파괴자. 어느 젊은 여성이 피곤함과 붓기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 결국 신부전 진단을 받는다. 신장은 기능의 10%만 남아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환자가 알게 되는 시점엔 이미 투석이 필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4. 췌장 침묵의 암살자. 어느 직장인이 체중 감소와 복통으로 뒤늦게 검사를 진행하였는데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고 말았습니다. 췌장은 증상이 거의 없다가 암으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5년 생존율은 한 자릿수. 그야말로 침묵의 암살자라 불리죠. 5. 폐 숨막히는 그림자. 어느 흡연자가 단순 기침으로 치부하다가 검사를 진행하였는데 폐암 진단 판정을 받고 말았습니다. 폐는 초기엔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흡연과 대기오염, 미세먼지가 합쳐져 조용히 폐를 무너뜨립니다. 6. 왜 이렇게 위험한가? 공통점은 뚜렷합니다. 통증이 거의 없다. 예비 기능이 커서 손상돼도 티가 안 난다. 초기 검진 없이는 발견이 어렵다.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었다. 7. 예방과 조기 발견 전략. 정기검진, 혈액검사, 영상검사, 초음파, 생활습관, 금주, 금연, 저염식, 규칙적 운동, 수분 섭취, 조기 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미리 발견하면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동 촉구는 가족이 함께 건강검진 받는 습관화를 하여야 하겠으며 항상 웃으며 운동하는 루틴을 만드는 습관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침묵의 장기들, 그 침묵을 깨우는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정기검진, 지금 당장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을 지키는 울림을 함께 만들어주세요.